안녕하세요. 특허청 마스코트 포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마드리드 국제출원서 작성과 제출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마드리드 국제상표 출원 제도와 절차에 대해서는 잘 모르시면 우측 상단에 있는 마드리드 국제출원제도의 이해라는 유튜브 동영상을 보신 후 이 동영상을 시청하실 것을 추천드려요. 우선 전자출원을 하려면 특허청의 사용자 등록과 인증서 사용 등록을 해야 합니다. 즉, 특허 고객번호를 부여받는 신청을 하고 사용할 인증서를 등록하는 절차죠. 이에 대해서는 특허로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전자출원 따라하기를 참조하시고요. 여기에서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자 등록과 인증서 사용 등록을 마치셨다면 전자출원 소프트웨어 다운로드를 선택하여 통합서식 작성기를 설치하시면 준비가 다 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설치된 통합서식 작성기의 메뉴 구성에 대해 간단히 살펴볼까요? 통합서식 작성기를 실행하면 보기 화면처럼 창이 열립니다. 왼쪽에는 그룹별 국문서식이 있는데 이 중에 국제상표 서식 보이시죠? 그 아래 서류 중에 국제출원서 등 제출서가 바로 마드리드 국제출원에 필요한 국내 서식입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마드리드 MM 서식은 영문 서식으로 특허청을 통해 국제사무국에 제출 가능한 4가지 국제서식입니다. 이 중에 MM2 국제출원서를 클릭하면 영문으로 된 국제출원서 작성 화면이 나타나고 상단에 편의 기능 메뉴가 있습니다. 이 중에 가이드 서식편, 가이드 설명편 보이시죠? 마드리드 국제출원 제도, 절차, 서식에 관한 자세한 정보와 설명을 담고 있으니 참고하세요. 나머지 기능에 대해서는 실제 국제출원서를 작성하고 제출 과정을 설명하면서 말씀드릴게요. 마드리드 국제출원서를 작성하기 전에 어떠한 서류를 제출해야 하는지 확인해 볼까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국제출원서 등 제출서라는 국문서식과 MM2라는 국제출원서가 반드시 있어야 하고요. 필요에 따라 특허청에 제출하는 위임장, MM17, MM18과 같은 MM2에 첨부되는 서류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 국제출원서를 작성하고 제출하는 과정을 대략적으로 살펴볼까요? 제일 먼저 국제출원서 MM2라는 영문 서식을 작성해야 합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우측에 있는 마드리드 MM 서식 중에 MM2 국제출원서를 선택하시면 MM2 서식창이 열리죠. 상단 메뉴 중에 작성 예시를 클릭하시면 화면과 같이 왼쪽에 보이는 샘플 문서를 보시면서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MM2를 모두 작성하신 후 제출 파일을 클릭하시면 작성한 내용과 첨부된 표장의 이미지가 압축되어 확장자 MMG라는 파일로 저장됩니다. 여기에서 주의할 점은 PDF 저장, 임시 파일 메뉴는 단순히 보기 편의를 위한 기능이니 반드시 제출 파일을 클릭해서 저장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작성된 내용을 수정하실 때에는 불러오기를 클릭하셔서 저장된 MMG 파일을 불러와서 수정하셔야 합니다. 물론 수정 후에는 다시 제출 파일을 클릭하셔서 저장해야 수정 내용이 반영됩니다. MM2 작성을 마친 후에는 MM2에 첨부하는 서류, 즉 MM17과 MM18 서류를 작성해야겠죠? 그 중에 가장 많이 활용하시는 MM18을 볼까요? MM18은 미국의 국내 절차 진행을 위해 출원 시에 해당 상표에 대한 사용 의사를 밝히는 선언서로 미국을 지정국에 포함한 경우 반드시 제출해야 하는 서류입니다. 우측 하단에 있는 MM18 사용 의사 선언서를 클릭하면 WIPO 서식 사이트로 링크되어 해당 서식창이 열립니다. 작성하신 후 서명란에 전자서명을 붙이거나 출력하셔서 서명한 후 PDF 또는 JPG로 저장하여야 합니다. MM2와 그에 따른 첨부 서류 작성이 모두 끝났다면 이제 국내 서식, 국제출원서 등 제출서를 작성할 차례입니다. 국제상표 서식에 있는 국제출원서 등 제출서를 클릭하시면 보기와 같이 서식창이 열리고요. 구분 항목에서 국제출원서 등을 선택하시고 그 옆에 국제출원 절차를 선택하고 항목들 각각을 작성합니다. 작성이 모두 끝나면 하단의 파일 첨부 메뉴, 즉 첨부 서류와 요약서, 명세서 도면 또는 별지라는 두 개의 탭이 보일 거예요. 그 두 개의 기능을 이용하여 각각 해당 파일을 첨부해야 합니다. 첨부 서류에는 위임장뿐만 아니라 국제출원서 MM2에 첨부되는 MM17, MM18을 항목에 맞추어 첨부하시고 요약서, 명세서 도면 또는 별지에는 MMG 파일을 첨부하시면 됩니다. 제출해야 하는 모든 서류의 작성과 저장, 파일 첨부가 끝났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특허청에 제출만 하면 되겠죠? 상단 메뉴 중에 문서 제출을 클릭하시면 보기와 같이 제출 마법사가 실행됩니다.
이때 아래 옵션 기능을 활용하여 제출 문서를 확인하고 온라인 검증과 중복 제출 여부를 체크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과정을 하시는 중에 등록하신 인증서를 통해 전자서명하는 절차도 거치게 됩니다. 이로써 국제출원서 작성과 제출이 완료됩니다. 통합서식 작성기를 통한 마드리드 국제출원서 작성과 제출까지 일련의 과정을 대략적으로 살펴봤는데요. 이제부터는 국제출원서 MM2를 항목별로 살펴보면서 작성 시 유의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작성 예시 화면을 보면서 항목 하나하나 살펴볼까요? 제일 위에 있는 For Use by the Applicants에는 해당 사항이 있는 경우 기재하시면 됩니다. Number of Continuation Sheets for Several Applicants에는 출원인이 2인 이상인 경우 사용된 연속 용지 매수를 기재하고 Number of Continuation Sheets에는 본 출원서 작성 시 추가된 연속 용지 매수를 기재하는 항목입니다. 온라인 출원 시에는 기재하지 않아도 무방합니다. 주목할 사항은 Applicants Reference에 출원인이 참조 번호를 자유롭게 만드셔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1번 항목은 본국 관청을 의미하는 것으로 출원인의 기초 상표가 있는 관청입니다. 또한 출원인의 출원 적격과도 연관되는데요. 즉 출원인이 이 항목에 기재된 국가의 국적이나 주소 또는 실제 영업소가 있어야 합니다. 정리하자면 예시처럼 대한민국을 기재한 경우 출원인은 대한민국 내에 유효한 기초상표를 가지고 있어야 하며 대한민국 국적이거나 대한민국 내에 주소가 있는 개인 또는 실제 영업소가 있는 법인이어야 합니다. 다음 2번 항목에는 출원인에 관한 정보를 기재해야 합니다. 명칭과 주소는 기초상표의 출원인 또는 권리자 정보와 동일하게 작성해야 합니다. 즉, 특허 고객번호 정보의 최신 정보로 작성하시되 주소는 도로명 주소 관련 웹사이트를 참고하시면 보다 쉽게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C 항목의 이메일 주소는 2021년 2월 1일부터 필수 기재사항이 되었습니다. 반드시 출원인 고유의 이메일 주소를 기재하셔야 합니다. 대리인의 이메일 주소 또는 대리인 이메일 주소의 도메인과 동일한 경우에는 모두 하자 통지 대상이 됩니다. 이 항목은 미국을 지정한 경우 필수 기재사항으로 출원인이 개인이면 로마 숫자 1 항목에 국적을 표시하고 법인인 경우에는 로마 숫자 1 안에 법적 성격과 국적을 기재합니다. 3번 항목, 출원 적격에 관한 사항으로 A 항목 중 어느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우리나라를 본국 관청으로 하는 대부분의 출원인이 개인이든 법인이든 대한민국 국적이므로 거의 모두 로마 숫자 1 항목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러나 간혹 외국인 또는 외국 법인이 출원하는 경우, 즉 로마 숫자 3 또는 4를 선택하는 경우에는 B 항목의 하단에 한국 내 주소 또는 영업소를 기재해야 합니다. 4번 항목은 대리인 선임에 관한 사항입니다. 국제등록부에 등재되는 국제절차 대리인을 말하며 직업, 국적, 주소지 등 어떠한 제한 요건도 없으며 위임장도 제출할 필요가 없습니다. 국제절차 대리인은 C 항목에 기재된 이메일 주소로 국제사무국의 통지서를 받게 되며 출원인을 대신해서 국제 절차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메일 주소를 반드시 기재해야 합니다. 5번 항목은 기초상표, 즉 마드리드 국제출원의 기초가 되는 출원 또는 등록사항을 기재하는 항목입니다. 출원인, 권리자와 표장이 동일하면 여러 개의 기초를 묶어 하나의 출원서로 제출할 수 있기 때문에 다수의 기초출원, 등록을 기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플러스 기능을 클릭하셔서 추가 기재를 하시면 됩니다. 물론 출원 등록 번호는 13자릿수 숫자로 기재하시고요. 기초 등록을 기재하는 경우 그 등록의 출원사항은 기재하지 않습니다. 별개의 기초로 간주할 수 있기 때문이죠. 6번 항목은 우선권 주장에 관한 사항입니다. 우선권 주장은 선출원일로부터 6개월 이내에 마드리드 국제출원서를 제출하는 경우에 한해서 가능합니다. 상품 기재는 10번 항목에 기재된 상품을 선출원별로 구분하여 기재해야 합니다. 즉, 기초가 2건 이상인 경우에는 선출원 상품이 무엇인지 구분이 필요하게 됩니다. 따라서 선출원별로 분류가 다르면 류, 클래스만 기재해도 무방하지만 선출원 간에 중복되는 분류가 있는 경우에는 상품도 각각 기재해야 합니다. 7번 항목은 표장에 관한 사항입니다. A 항목에는 기초상표와 동일한 표장을 첨부하시되 확대 축소는 가능하지만 모양과 색채의 변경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심지어 글자 폰트의 변경도 허용하지 않습니다. B 항목은 본국 관청의 국내 제도에서 색채 표장을 인정하지 않는 경우에 출원인이 색채 표장으로 주장하고자 하는 경우에 색채 표장으로 첨부하는 항목입니다. 당연히 대한민국 특허청은 색채 표장을 허용하고 있으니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C 항목은 표장이 문자로만 이루어진 경우 표준 문자로 주장하고자 할 때 선택하는 사항으로 특수 문자 또는 도형적 요소가 포함된 표장에 대해서는 불가합니다. 물론 표준 문자에 대한 정의와 제한은 지정 국가별로 다를 수 있으니 사전에 개별 확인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D 항목은 표장이 색채 또는 색채만의 조합으로 이루어진 경우 해당되며 도형적 요소가 포함된 표장에 대해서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8번 항목은 색채 주장에 관한 사항입니다. 이 항목에 기재를 하지 않아도 기본적으로 기초 표장의 색채는 변형 없이 국제등록에 반영됩니다. 그러나 미국과 같은 특정 지정국에서는 색채가 포함된 표장에 대해 반드시 이 항목을 기재하도록 요구하고 있습니다. A란에는 주장하려는 색채를 모두 기재하고 B란에는 그러한 색채가 표장의 어느 부분에 어떤 형태로 되어 있는지 등 관련 내용을 기재해야 합니다. 9번 항목은 기타 표시에 관한 사항으로 A란에는 음역을 표시합니다. 즉, 상표에 라틴 문자, 아라비아, 로마 숫자가 아닌 문자나 숫자가 포함된 경우 필수적으로 기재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위에 7번 항목에서 예시로 첨부된 한글, 특허청이 포함된 표장의 경우 영단어 특허청 TTUK, HEO, CHUNG로 기재해야 합니다. B란에는 미국과 같이 특정 지정국에서 요구하는 경우에 표장에 포함된 문자에 대해 영어, 불어, 스페인어로 번역을 기재하는 항목입니다. 한글, 한자 등은 기재가 불가하며 인용 부호 및 영문의 위첨자는 가능합니다. C란은 표장에 포함된 문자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경우 선택할 수 있습니다. 위에 B란에 번역을 기재한 경우 C란에 체크하시면 안 됩니다. D란은 3차원 상표, 소리상표, 단체상표, 인증상표, 증명상표 등 표장이 해당될 때 체크하시면 됩니다. E란은 상표에 대한 설명을 기재하는 항목으로 로마 숫자 1란에는 본국 관청이 필수 기재를 요구하는 경우 기초 상표와 동일하게 기재해야 하나 로마 숫자 2란에는 그와 상관없이 출원인이 자유롭게 작성할 수 있습니다. F란은 상표의 구술적 요소를 기재하는 란이며 G란은 상표의 특정 요소에 대해 disclaim, 즉 보호를 주장하지 않을 때 기재하는 항목입니다. 9번 항목의 선택적 기재사항은 해당 지정국의 국내 심사 기준에 따라 유불리가 달라질 수 있으니 사전에 충분히 확인하신 후 기재하실 것을 권장합니다.
자, 이제 상품 기재란 10번 항목의 기재 요령을 살펴볼까요? A란은 해당 국제출원에서 주장하려는 상품을 기재하는 란으로 기초출원 또는 기초등록의 지정상품 범주 내에서 기재해야 하고, B란은 A란에 기재된 상품 범주 내에서 특정 지정국에 대해 상품을 감축하고자 할 때 작성하는 항목입니다. 예시를 보시면 기초상표에 근거해 A란에 3개 분류의 상품을 기재하고 B란에는 지정국 미국에 대해서는 25류 상품만 주장하기 위해 기재한 경우입니다. B란의 표시는 A란에 기재된 해당 분류의 모든 상품에 해당되는 경우 All goods listed in the class처럼 기재하셔도 무방합니다. 상품 명칭을 영문으로 표시해야 하는 부담이 있는데요. 이때 특허청 상품 분류 코드를 활용하시면 좀 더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서식의 각주에도 안내되어 있듯이 WIPO MGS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영문 표시에 대해 국가별로 인정, 불인정 여부를 확인할 수 있으니 MGS의 활용을 적극 권장합니다. 또한 상품 기재 시 주의할 점이 몇 가지 있는데요. 각 류의 첫 번째 문자는 대문자, 이후 상품에 대해서는 고유명사, 약어 등은 제외하고 모두 소문자로 표시하되 상품 간 구분은 세미콜론을 사용해주세요. 그리고 각 류의 마지막 상품 뒤에는 반드시 마침표를 찍어주세요. 기재하신 정보가 모두 데이터 형태로 변환되기 때문에 시스템이 식별할 수 있도록 표시하기 위한 것입니다. 11번 항목은 출원하고자 하는 국가, 즉 지정국을 선택하는 항목입니다. 선택하신 국가에 해당 각주가 있는 경우 주의해야겠죠? 예를 들어 유럽연합 EM을 보면 반드시 국제출원 언어가 아닌 제2언어를 하나 선택해야 하고, 만일 EM 회원국 내에 등록된 선등록 상표가 있어 그 상표 등록에 대해 선순위권을 주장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MM17 서식을 해당 회원국별로 작성해서 제출해야 합니다. 그리고 미국을 지정국에 포함시킨 경우에는 사용의사 선언서 MM18을 반드시 첨부해야 하고요. 쿠바, 브라질, 일본을 선택한 경우에는 국제출원 시에는 수수료 1차분만 납부하고 해당국에서 등록 결정 시 2차분을 추가 납부해야 하는 점을 유의하셔야 합니다. 12번 항목은 출원인 또는 대리인의 서명 기재란으로 서면으로 제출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서명이나 날인이 필요하지만 전자출원 시에는 불필요합니다. 13번 항목은 본국 관청이 작성하는 난이니 생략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수수료에 관한 사항인데요. 기재 시 유의할 사항을 먼저 살펴보면 C항목 Identity of the Party Effecting the Payment란에 송금인의 이름을, Payment Identification 란에는 참조번호, 일, 월, 연란에 납부 예정 일자를 기재해 주세요. 참조번호는 출원건별로 식별하기 쉽도록 해당 건의 유일한 출원인 참조번호, 기초출원번호, 기초등록번호 또는 특허청 참조번호 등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여기에 기재한 대로 송금을 하시면 국제사무국에서 납부 정보를 보다 용이하게 할 수 있고 출원 포기 시 수수료 반환 등을 위해 활용될 수 있습니다. 수수료 계산은 작성기 상단 메뉴 중 수수료를 클릭하시면 WIPO 해당 웹사이트로 이동하게 됩니다. 화면에는 보이지 않지만 항목별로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항목 Type of Transaction에서는 New Application을 선택하고 그 다음 Date는 출원서 제출일을 선택, Your Office of Origin 란에서는 Republic of Korea를 선택하고 Number of Classes Covered by the Mark에서는 전체 류 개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표장에 색채가 포함된 경우에는 Is Your Mark in Color or Colors에 체크하시고 지정국을 모두 선택하신 후 Calculate를 선택하시면 총액 Grand Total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금액을 기재하시면 됩니다. 감축 지정국이 있는 경우에는 Fee Details의 Fees of Contracting Parties란에 Details를 클릭하여 감축된 류의 개수에 맞추어 선택하시면 금액이 다시 계산되어 변경됩니다. 이제까지 국제출원서 MM2의 항목별 작성 요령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국제출원서 MM2와 국제출원서 등 제출서를 모두 작성해서 특허로를 통해 온라인으로 제출했는데 특허청으로부터 대체 서류 또는 보정서 제출 요청서라는 통지서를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통지서는 제출하신 서류에 미흡한 점이 있어 수정해서 다시 제출하라는 통지서입니다. 통지서를 보시면 대체사항과 보정사항이 구분되어 있는데요. 대체서류 또는 국제출원 보정서 작성 시 화면에서 보이듯이 대체사항과 보정사항을 구분하셔서 작성하셔야 합니다. 대체사항은 MM2 서식과 첨부서류 MM18, MM17에 관한 사항이고 보정사항은 특허청에 관련된 사항, 즉 위임장, 특허청 수수료, 국제출원서 등 제출서에 관련된 사항입니다.
대체사항이 있는 경우 MM2 서식 작성 메뉴에서 불러오기로 MMG를 불러와 수정한 후 제출 파일을 클릭해 다시 저장해야 합니다. 이후 국제출원 등 제출서의 작성과 제출은 앞에서 설명드렸으니 생략할게요. 이번에는 하자 보정서 제출과 관련해서 알아볼까요? 국제사무국에 송부된 국제출원서에 하자가 있는 경우 국제사무국은 출원인 또는 국제절차 대리인과 본국 관청에 하자 통지서를 발송합니다. 상품 분류 또는 표시에 하자가 있는 경우 반드시 본국 관청을 거쳐 하자 보정을 해야 하는데요. 이때 특허청에 제출하는 서류가 바로 하자 보정서입니다. 하자 보정서를 제출하기 위해서는 먼저 출원인 또는 국제절차 대리인이 영문 의견서를 작성해야 하는데요. 하자 통지서에 첨부되는 작성 예시를 참고하셔서 보기와 같이 작성하신 후 국제출원서 등 제출서의 구분 항목에서 하자 보정서 등을 선택하시고 하단의 첨부 서류에서 영어로 작성된 의견서에 첨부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출원 이후의 진행 사항을 확인할 수 있는 검색 서비스를 안내해 드릴게요. 보시는 바와 같이 세계 지식재산기구 WIPO 웹사이트에서 제공되는 마드리드 모니터라는 검색 서비스인데요. 로그인 없이 바로 해당 관련 번호만 입력하면 확인하실 수 있으니 매우 편리한 서비스입니다. 특허청에 제출한 서류에 문제가 없는 경우 특허청은 출원인에게 국제출원 사본 송부서를 송부하면서 해당 데이터를 국제사무국으로 전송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전자적으로 전송된 데이터가 국제사무국 시스템에 접수가 되면 바로 이 검색 서비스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웹사이트 주소를 참고하셔서 이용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2021년에 최초 출원된 특허청 참조번호 KR2021-000-0001번을 입력해보면 아래처럼 관련 이력이 보이시죠? 2021년 3월 25일 상태가 Translation으로 되어 있습니다. 국제공개어, 영어, 불어, 스페인어로 번역 중에 있으니 곧 국제공개와 해당 지정국의 통보가 이루어질 예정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국제등록번호가 부여되어 국제공개되면 하자통지 이력이나 수수료 납부 확인 이력은 모두 정리가 되어 검색 결과에서도 나타나지 않게 됩니다.
끝으로 컨택트 마드리드라는 서비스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출원인 또는 국제 절차 대리인이 국제사무국과 직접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하는 상황이 있죠. 즉, 국제사무국에 직접 서류를 제출하거나 일반적인 문의사항 또는 하자 보정 단계에서 국제사무국에 직접 대응해야 하는 경우가 있죠. 바로 이러한 경우에 컨택트 마드리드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웹사이트 주소 보이시죠? 여기에 접속하셔서 해당 사안별로 작성해서 마지막에 제출 버튼 Submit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국제사무국 시스템에 접수가 되면 기재하신 이메일 주소로 접수되었다라는 자동 확인 메일을 받게 됩니다. 모든 접수건에 대해 티켓 넘버가 부여되니 그 번호로 해당 건에 대해 국제사무국과 커뮤니케이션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까지 마드리드 국제출원서 작성과 제출, 대체 서류 또는 국제출원 보정서와 하자 보정서 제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특허청 홈페이지에 있는 자료들과 통합서식 작성기에 있는 가이드, 작성 예시 등을 적극 활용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자료만으로 충분하지 않을 때는 1544-8080으로 문의하시면 친절한 상담원들이 안내해 드릴 거예요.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